대장암이라는 거는 결장과 직장에 생긴 악성 종양을 모두 말하고 있는데요. 암이 발생하는 위치에 따라서 이제 대장의 모형을 보시면 항문과 연결된 부위인 직장에 생기는 경우를 직장암이라고 하고, 맹장과 이제 상행결장에 생기는 경우를 우측 대장암, 그리고 이런 하행결장과 이 S상 결장에 생기는 경우를 좌측 대장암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대장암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나라가 인구 고령화가 되면서 계속해서 발생률이 증가하는 질환이기도 하고요. 남자의 경우에는 발생률이 이 위를 차지하고 있고, 여자의 경우에는 발생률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고, 우리나라 전체의 암 사망률에서 삼 위를 차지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중요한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대장암이라는 거는 심각한 병이기는 하지만 조기 진단을 할 수가 있고, 뭐 진단을 통해서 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좋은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과 올바른 생활 습관을 통해서 조기적으로 발견을 하면 치료가 쉽게 가능한 질환이 되겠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대장암이 대장 용종, 대장 선종으로부터 발생을 하게 되고, 대장 용종이라는 거는 대장 점막에 자라는 모든 혹들을 칭하는 용어입니다. 이 대장 용종 중에서 선종이라는 것은 대장암으로 발생할 수 있는 용종을 말하는데, 이런 선종에서 유전자 변이가 축적이 되면서 대장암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이를 선종암 연속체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 선종이 이제 대장암의 씨앗이 될 수 있고, 이런 선종으로부터 대장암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용종을 미리 발견을 하고 이제 선종을 미리 절제를 하게 되면은 대장암을 미리 예방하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대장암을 발생하게 하는 요인들은 이제 유전적인 요인하고 이제 환경적인 요인 두 가지가 있는데요. 유전적인 요인에는 명백하게 이제 유전자와 관련된 유전적 요인이 딱 한 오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는 명백하게 유전적인 변이에 의해서 생기게 되는데, 대표적인 걸로는 가족성 용종증후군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유전적 비용종성 대장암이 있습니다. 이런 대표적인 두 가지 요인은 명백하게 유전적 변이에 의해서 생기는 거고, 가족성 용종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선종이 다수 발생을 하면서 선종에서 대장암으로 발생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 비용종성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유전적 변이가 축적이 되면서 대장암으로 바로 발생을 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 미리 대장암 검진을 통해서 대장암이 있는지를 검진을 철저하게 해야 되고요. 또 유전성 요인이 있는, 유전적 소인이 있는 경우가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있는데 이거는 가족력이라고 하는데요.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도 대장암 발생률이 증가할 수가 있는데 이제 오에서 십 퍼센트는 이제 유전적 소인, 이제 가족력에 의해서 대장암 발생률이 증가를 하게 되는데, 직계가족 중에 대장암이 있는 경우에는 대장암 발병률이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증가를 하게 됩니다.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이 있는 경우에는 대장암 발병률이 네 배에서 이십 배까지도 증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경우 혹은 염증성 장질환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대장암 검진을 철저하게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환경적 요인이 있을 수가 있는데, 환경적 요인 같은 경우에는 생활 식습관, 붉은 고기, 붉은 육류를 자주 복용하는 경우나 가공육을 많이 섭취하는 경우 이런 대장암 발병률이 증가를 할 수가 있고, 비만인 경우, 보통 비엠아이가 이십오 이상인 비만인 경우에도 대장암 발병률이 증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대표적인 요인으로는 흡연이나 음주, 이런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대장암 발병률이 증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기 대장암인 경우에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주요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경우에는 진행성 대장암인 경우가 많아서 의사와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주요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복통, 복부 불편감이 있거나 복부 팽만감이 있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혈변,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피만 나오는 경우, 그리고 변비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배변이 잘 안 나오거나 배변 습관이 변화가 되거나 변비와 설사가 반복돼서 나타나거나 대변이 가늘어지거나 하는 대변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체중 감소, 또한 피로감 같은 전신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대장암이 나타나는 위치에 따라서 그 주요 증상이 조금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 우측 대장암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복통이나 빈혈 증상들이 주로 나타날 수가 있고, 이제 좌측 대장암인 경우에는 변비라든지 혈변, 이제 배변 습관의 변화, 대변이 가늘어지는 그런 증상들이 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특히 고령 환자 같은 경우에는 우선 병원에 가서 의사와 상담을 하시고 대장 내시경 검사를 상담을 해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대장암을 진단하는 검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검사는 이제 대장 내시경 검사가 되겠고, 대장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대장암 병변을 직접 확인하고 그 병변을 조직 검사를 통해서 암세포를 진단하게 되면 그게 확진 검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혈변이라든지 체중 감소, 뭐 대변 활동의 변화, 변비라든지 설사라든지 가늘어진 대변이라든지 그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의사와 상의하에 대장 내시경을 바로 시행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이런 증상이 없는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국가에서 대장암 선별검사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오십 세 이상의 환자 같은 경우에는 국가에서 일 년에 한 번씩 분변 잠혈검사, 이제 대변에서 미세 혈변이 있는지를 검출을 하는 검사를 통해서 대장암을 선별하는 검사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변 잠혈 검사는 큰 대장암이라든지 대장 용종에서는 출혈이 있을 가정을 하에서 대변에서 미세 혈액을 검출해내는 검사인데, 이런 검사에서 양성인 경우에는 대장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대장암을 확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검사들을 나라에서는 권고를 드리고 있지만 아직 선별검사를 하시는 분들이 퍼센트는 굉장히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국가검진을 적극적으로 시행을 하시는 것을 권고를 드립니다. 대장암이 대장의 장막을 뚫고 림파절을 침범하거나 혈행성 전파를 통해서 타 장기에 전이가 된다면, 간이나 폐 같은 원격 부위에 전이가 된다고 하면 수술적 절제만으로는 대장암의 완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전신 항암요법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런 전신 항암요법은 수술 전에 대장암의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수술 전 항암요법을 시행을 하기도 하고, 수술 후에 추가적으로 보조적 항암요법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전신 항암요법을 사용하는 경우는 최근에는 방법이 다양해서 표적치료라든지 면역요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해서 맞는 항암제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고, 이런 경우에는 혈액종양내과 선생님과 외과 선생님과 소화기내과와 상의를 해서 다학제적인 회의를 통해서 치료 방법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직장암 같은 경우에는 항암 방사선 동시요법을 사용을 하는 경우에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요. 직장암 같은 경우에는 수술 전이나 수술 후 혹은 그냥 항암과 방사선 동시요법을 통해서 직장암의 완치적인 목적의 치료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